샌드위치 뭔데 이거? 천오백 원, 천오백 원.
Đúng rồi,
그걸로 하나 바꾸면 돼요.
아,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많아.
어차피 바꿔야 돼.
호박전 같은 거?
어, 있네, 있네. 바나나죠. 이거 한 장, 이거 두 장. 두 장, 두 장은 삼만 원이요.
아, 바나나.
됐어요.
아, 바나나.
바나나, 바나나.
요거, 요, 집게 몇 개인데? 여덟 개 하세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어, 맛있게 드세요.
네.
네.
Thank you.
Thank you. 가져가야지, 가져가야지, 여덟 개.
전용인인 줄 알았네.
아, 아까 그 사람들 인도였구나.
요즘에 태국인도 많이 들어옵니다.
아까 전에 그 우리 그 배 탈 때 있잖아요. 그 아니 아니 그거 말고 그 아랍인 같이 생겼다고 그 사람이 인도 인도 애들이 그
옆에 태국에.
무슨 다리, 미스터 한?
Hello.
무슨 다리? 예, 다리 이름.
아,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Hội An.
오, 뭐? 다리 이름, 다리, 이 다리 이름.
Ờ, đó.
What's your name?
Name uh, An Hội.
앙호이?
An Hội.
앙호이 다리, 앙호이 다리.
썸.
nước không?
지붕 있는 다리.
코코넛 커피. 코코넛 커피.
지는?
아니, 뭔데?
향이네. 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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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향, 향, 향.
시가? 향? 어, 향.
근데 우리나라가 훨씬 더 잘 살잖아, 사실은 베트남보다.
향은 우리나라가 훨씬.
아니 근데 이런 거는 뭐 살려하니까.
와, 이거 이거 있네.
음. 어, 우리 집 사람이 들고 왔어. 우리 집 사람 가져왔어. 어, my my, 와, 뭐, my wife가. 음.
뭐 사줄 만한 게 없네.
그래, 이건 없어. 한 시장에서 가방이나 사줘야지.
성도야, 나 내 좀 해봐라.
어, 사진 한번 찍어줄게.
현진 강남. 현진 강남.
야, 원 달러 주고 온나? 그러지 말고.
아이씨, 그런 건 없다.
How much? How much?
어, 어, 그래요?
삼만 동? 삼만 동?
삼만 동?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잠, 잠깐 줘라. 아, 이거는 이게, 이게 다 상술이네.
삼만 동? 어. 야, 삼만 동은 삼, 오십오, 천오백 원이다.
자, 바나나가 왔습니다. 바나나가 왔습니다. 야, 이거 과일 가지고 깎아야 되는데? 이거 아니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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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이거 내, 내
야, 이걸로 하자 이거.
예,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이거는
육만 동?
삼만 동?
육만 동?
육만 동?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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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가져가 이거.
육만 동. 어, 너, 너, 퍼스트
<laughs> 야, 저 무거워서 자 가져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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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 그래. 네가 하려고 또.
또, 자. 자.
육만 동? 아, 육만 동 내줄게.
야, 이씨, 이거 뭐, 우자라고 대보고, 사진, 사진.
아야, 많이 먹었어 이거.
자, 해줘. 바나나 사려, 바나나.
자, 현지인과 비슷한.
바나나. 사려요, 바나나.
현지인과 비슷한. 야, 이거 나오는 거 맞나?
나오네 나오네.
이쪽으로 봐야지, 형님아.
나오지.
바나나 사려, 바나나. 좀 떨어주세요. 애들을 좀 떨어주세요, 바나나. 형님아, 좀 단지 좀 찍어라. 그냥 하지 말고.
아저씨 털이 너무 많아요.
아, 씨. 아, 진짜 형님 진짜 할 줄 모르네.
일단 일단 오만 동, 오만.
그만 찍어요.
자, 봅니다.
확! 오, 제일 힘 좋아 보이네.
아, 아,
하이. 오, 예! 어떤 기분입니까? 팔리 가는 기분 안 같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렸어. 또 눌려야 되나? 한 번 눌리면 또 계속 눌려야 되나?
형님아, 좋아요는 계속 눌러야 된다. 구독은 한 번만 하면 되고. 네, 지금 어 자전거 자전거를 타고 지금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어, 어, What's your name?
Em em Hội, Hội, dạ.
허이, 허이, 아, 허이. 지금 허이가 운전해주는 자전거를 타고 두본강, 두본강을 연락해 가고 있습니다.
À, Thu Bồn Gần. À.
두본강. 지금 두본강이 어, 지금 범람했습니다. 범람. 지금, 아, 물이 지금 범람하고 있습니다. 아까 보니까 저거, 아까 하수구에서, 네, 막 지금 막 물이 올라오더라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지금 여기 보니까 왼쪽에 이상하신 분인데, 여기 사진을 찍는 분이신 것 같은데, 좀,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오. 아까 왔던 길 그대로 가는 거야? 아. 음.
Là ta nhận cái số tiền mà luôn luôn là trên dưới là
음. 아, 이렇게 한 줄로 가야 되네. 자, 지금 이거 자전거 투어는 요렇게, 아, 요렇게 한 줄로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됩니다. 한 줄로. 한 줄을 이동해야지. 이거나 이거 인파가 많다 보니까 한 줄로 이동하지 않으면은, 어, 좀 뭐 다칠 확률이나 아니면 뭐 사고 날 확률이 있을 것 같아요. 아까 저희들이 넘어온 요 다리를 요 지나고 있어요. 야시장길을.
근데 야시장이라고 해봐야 현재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호응이 좋습니다. 외국 사람들은. 예, 아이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어울릴 수 있는 문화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왔어.
Ê, Gasichang over there.
예, 야시장, 야시장.
À, Gasichang over there.
오케이, 오케이. 어, 다리, 다리.
À, Sampe.
삼배.
À.
어, 삼배 다리. 어, 삼배의 다리를, 어?
Chỗ Quảng Đông á.
러왕? 러왕? 삼배 다리를 이래 지나고 있습니다. 삼배, 삼배. 네. 지금 아까 저희들이 갔던 길에서 다시 역주행해서 왼쪽으로 그렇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현재 자전거 야시장 투어가 어, 거의 어, 절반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어, 자전거를 타고 투어를 하니까 빠른 시간에 어, 이렇게 뭐 여러 군데를 이렇게 이렇게 다 둘러볼 수 있는 것 같은데 뭐 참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가 가죽 자켓, 어, 가죽 자켓이 아, 옷이 아, 좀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음? 어, 가격이 적당하면은 바이크복으로 구입을 해서 어, 들고 가고 싶은 마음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지금 워낙 지금 베트남 어, 돈이 많이 남았기 때문에 어, 빨리 좀 쓰고 싶어요. 아, 호양마켓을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호양마켓. 어, 호양마켓은 현재 어, 여러가지 재래 어, 과일이랑 음, 기타 등등 어, 상품을 이렇게 팔고 있네요. 네. 호양마켓. 오, 저기 발마사지, 스파. 어, 스파. 음. 어, 가죽. 네, 가죽 상점이 많네, 가죽 상점이. 아, 예. 가죽 상점. 음. 아, 여기도 가죽 상품이 이렇게, 어, 많이 있습니다. 어, 저 환자 중이네. 오, 예.
Ê, Phúc Kiến Hội Quán, Hội Quán.
허이왕?
À, Phúc Kiến.
북킹 허이왕.
À, à, Phúc Kiến Hội Quán.
북킹 허이왕. 아, 이 사원이네, 사원. 어.
사원을 지나서, 아, 여기 다 오래된 건물이에요. 어쨌든가 현대식 건물은 하나도 없네. 다 옛날 건물이네, 옛날 건물. 음. 아. 야, 여기를 걸어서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아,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아, 여기가 완전히 구석구석 이렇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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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뭐, 현대적인 옷도 있고, 옛날 옷도 있고, 저런 가죽 공예 옷도 있고, 어, 특색이 있는 공예품도 있고, 의류도 있고, 음, 뭐 등도 있습니다. 등, 등, 렛등, 렛등, 렘맹, 오, 롬맹 등, 롬맹, 등, 럼맹.
Lồng đèn.
등은 럼맹이라 하네요. 여기서 등, 음, 럼맹. 아, 분위기 있는 것도 있고, 옛날, 아, 이게 또 옛날 집이네. 아, 이게 옛날 집이래. 아, 음, 마사지. 음. 오, 멍멍이. 아, 저기도 복잡고. 아, 이거 엄청나게 넓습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도 있고. 아, 넓어요, 넓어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이게 지금. 야, 이 지금 이 시장을 지금 자전거로 도는데도 한참 걸리고, 어, 골목골목에도 지금 뭐 많이 있어요. 이게 중간중간에. 어. 네, 여기, 아, 적극 추천합니다. 야시장. 호이안 야시장을, 어, 적극 추천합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음. 음. 예, 가죽. 이게 영용 가방, 어, 전통 옷, 그 다음에 호프, 카페, 어, 상점들, 오, 스카프, 오, 스카프도 있고, 네, 중간중간에 비어, 음, 아, 이게 조금, 조금 분위기가 조금 틀리네, 여기는. 어,
이쪽으로 오라고.
아, 저래 바, 밖에 짝퉁 명품 가방이 저렇게 버젓이 저렇게 어, 진열해 놓고 파네요, 여기는. 어, 음. 아, 엄청나게 깁니다. 아까 그 자리 그 양쪽에 요렇게 아, 멍멍이, 멍멍이, 멍멍이가 양쪽에 이래 있습니다. 멍멍이, 멍멍이가 있고 여기에 어,
사진 찍게. 저 밖에 사진 찍습니다. 호텔 둘러보고 둘러보세요.
어, 관우상, 관우상이네요. 관우상. 아, 예. 관우상. 관우상. 아, 일본, 어, 일본 원숭이. 원숭이 있어요.
요는 형님 백오십 년 된 집이라.
네, 요게 지금 이백 년 된 가옥입니다. 이백 년 된 가옥. 어, 가옥 이름이
풍흥, 풍흥의 집.
풍흥의 집. 풍흥의 집. 동성이리 봐.
너무 좋아. 어? 나 너무 좋다. 그거 사진 찍어지나 그거 갖고.
당연히 찍으면 되지.
안 찍어지냐고.
동영상을 찍으면 나중에 사진으로 빼면 된다 이거.
아, 그래 돼?
얼마든지. 아, 바보야.
없네. 어디 어디?
일로 와라, 일로 와라.
영모! 김영모!
영모야! <laughs> 이요. 이요.
잘 안 보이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네. 어우, 저
예쁘다 이거. 돈 주고, 어, 돈 주고 찍어야 돼 이거.
야, 별로.
스카프?
야, 스카프가 싸다는데?
스카프 나 아는 누나가 스카프 판다. <laughs> 우리 집 사람.
선자. 선자. 우와.
Hello, baby cute.
어, 너무 귀여워갑니다, 귀여워.
레드하고 갈아주네.
동성아, 한 시장 가서라. 한 시장이 싸다. 여러 다 바가지다. 오, 문어 봐라, 문어, 문어, 문어. 얘 무고 싶어, 종성아. 얘 문어, 나 무고 싶어. 얘, 얘 무고 싶어. 와.
Rồi, em để đây nha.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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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른 거다.
자, 이제 이쪽으로 보고. 자, 이쪽으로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어디서 왔습니까?
부산, South Korea, in 부산, in 부산, North Korea, North Korea.
South Korea. 오케이. 저는 같이 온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딴 데서 온 사람입니다. 어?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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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저 앞에 간다. 정성아, 돌아봐라. <laughs>
배가 저기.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